형님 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보실 경매 물건은 한국 사람이라면은 누구나 다 아는 동네입니다. 바로 여기는 한반도 마을입니다. 아, 지금 현재 역광 때문에 잘 안 나오죠. 예, 그거는 드론으로 다시 확인을 해 보시고요. 오늘 보실 경매 물건의 토지 면적은 무려 천 평이나 됩니다. 과연, 어, 그 땅에서 조망, 개방감 요거 나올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 현장 영상 보기 전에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게 건축물입니다. 집이고요. 스물아홉 평. 토지의 경계선은 대충 이렇게 생겼고요. 총 세 필지 구백구십구 평 되겠습니다. 근데 딱 보셔도 상당히 못생겼죠? 길쭉한 부분 떼어내고 대충 쓸만한 토지만 계산을 해보면은 한 칠백 평 정도 되는 거예요. 요거는 나중에 적정가치 뽑을 때 다시 언급을 할게요. 뒤쪽에 건축물이 하나 또 보입니다. 요거 폐가고요. 매각에서 제외가 됩니다. 아, 이거 뭐지? 도로는 아주 잘 돼 있어요. 국공유지 도로에 접해 있고요. 그 밖에 인근이 전부 다 국공유지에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완전 이쪽은 쓸모없는 땅인 줄 알았는데 그럭저럭 뭐 살릴 수도 있을까 모르겠네. 보시다시피, 어, 오래된 집들이랑 지은 지 오래되지 않은 집들이랑 살짝 섞여 있고요. 저기 보시면은 펜션도 있습니다. 어, 제가 아까 드론으로 확인을 해봤을 때 우리가 보통 텔레비전에서 나오는 전망대 있잖아요. 대충 여기나 여기 어디 것 같은데, 어, 밑에서 보니까는 잘 안 보이네요. 그리고 지금 현재 햇볕 엄청나게 잘 들고 있죠. 오늘 보실 경매 물건은 예, 저쪽 여기가 마을로 들어오는 길입니다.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시멘트 포장된 쪽으로 가면 되는데요. 예, 국공유지 도로에 아주 잘 접해 있습니다. 폭은 대충 한, 어, 삼, 사 미터 정도로 돼 보이고요. 저기 전봇대 보이시죠? 예, 그 근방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기가 남쪽 경계 부근이에요. 아랫집 대비해서 지대가 좀 높고요. 따로, 어, 담장이라든지 대문은 없습니다. 여기 도로에 이어서 바로 바세석이 이어지는데요. 주차는 이쪽에다 하면 될 것 같고요. 건축물의 면적은 스물아홉 평이고 구조는 경량철골조입니다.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 마감, 사용 승인일은 이천칠 년도예요. 한 십오 년 정도 됐죠. 외벽은 벽돌 되겠습니다. 마당에서 대리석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게 되면은 현관문 있고요. 그 위로 차양이 있습니다. 대충, 어, 그 앞쪽에 폭은 뭐 육안상 한 삼 미터 이상 돼 보이고요.
대충 이쯤에서 개방감이랑 전망 확인해 볼게요. 과연 한반도 지형이 보일지. 아, 안 보이네요. 겨울이라서 그렇지 여름에는 요거 나무에 이파리까지 달리면은 더 안 보일 것 같습니다. 오른쪽 경계 부위에는 어, 요거 주목인 것 같아요. 나무가 심어져 있고요. 자, 살짝 지대가 좀 낮아지는데 어, 대충 저기 전봇대 보이시죠? 어, 한 요렇게 톡 튀어나와 있습니다. 원래는 이 옆에 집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현재는 철거가 된 상태고요. 자, 요쪽에서 건축물 한번 볼게요. 요런 모습입니다. 아, 뭐 따로 설명 안 드려도 햇볕 무지하게 잘 들고 있어요. 창문도 괜찮죠? 마당 왼쪽에는 천막이랑 비닐하우스가 있고요. 예, 건축물 마찬가지로 왼쪽 부분 어, 딱히 외벽 상태는 양호합니다. 창문도 널찍하니 커요. 이쪽 뒤쪽 공간을 보시면은 마당 수도가 있고요. 정화조가 여기 심어져 있습니다. 뒤쪽 토지와의 경계 부분은 마찬가지로 주목이 좀 심어져 있는 것 같고 단차가 있는데 어, 그건 제가 이따 좀 보여드리고요. 건축물 뒤쪽 모습입니다. 아, 대충 공간 한 오 미터, 예, 그 정도 되는 것 같고, 자, 여기 가스통 보이죠? 주방은 이쪽인 것 같습니다. 여기 북쪽이거든요. 외벽 상태는 굉장히 양호한 편입니다. 그죠? 위에도 괜찮고. 자, 요거는 어, 좀 녹은 쓸어 있네요. 이제 토지 한 필지 다 보신 거고요. 여기 말뚝 보이죠? 어, 나머지 한 필지인데 대충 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전봇대 있죠? 예, 그리고 어, 뭔가 폐가 같은 게 보여요. 그죠? 이 집은 딱 보셔도 어, 살리기 어렵습니다. 경계는 어, 여기 보시면은 뭐 대충 어, 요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왔는데요. 어, 혹시 뭐 참조하실 분들은 참조하시고요. 저쪽으로 토지가 계속 이어지는데 어, 여기서는 볼 수가 없고 드론으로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십오 년 조금 넘었고요. 향은 남남서향, 남향 되겠습니다. 햇빛 상태, 개방감, 전망감 등은 제 현장 영상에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내부 구조를 도면이랑 같이 볼게요. 여기는 현관이고요. 왼쪽으로 거실입니다. 오른쪽으로 방이 있고 뒤쪽으로 방이 두 개 더 있고 화장실 하나, 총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되겠습니다. 건축물 우측으로 판넬조 있었잖아요. 제시의 물건 창고 및 보일러실이에요. 폐가 전경이에요. 이거 살릴 수 없습니다. 감정평가사가 찍은 사진 좀 볼게요. 여기 겨울에는 앙상했는데 어, 나무가 우거져 있죠. 요거는 정면 모습, 바세석, 이거는 폐가입니다. 자, 지금까지 보신 이 건축물만의 가격은 팔천오백만 원이었는데 현재 일 회 유찰돼서 오천구백만 원, 평당 이백만 원이에요. 어, 십육 년 됐거든요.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죠. 괜찮죠. 위치는 여기 있습니다. 영월군 옹정리 오공칠 다시 이 번지예요. 영월군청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리고요. 원주시청에서 한 시간 십 분, 제천시청에서 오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현재 이쪽 도로 상태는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 시간 차이가 요 정도밖에 안 나는 건데요. 나중에는 제철 영월고속도로가 생기게 되면은 뭐 좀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다행히 인근에 읍내가 있고요. 여기 순댓국집 맛있는 데가 있습니다. 현장 답사 가실 분들은 한번 들려보세요. 딱 보셔도 주변에 산밖에 없고요. 물도 많이 있습니다. 그 한반도 지형은 어디냐면은 여기에요. 지도를 확대해서 보면은 딱 요 정도가 마을이고요. 여기가 읍내입니다. 아, 근데 이거 뭐지? 직선거리 이 킬로미터, 오른쪽은 일 킬로미터거든요. 시멘트 공장입니다. 지형은 뒤쪽 산이 높거든요. 남서 하향지세고, 자, 배산의 임수 되겠습니다. 여기가 마을 입구고요. 여기 주차를 하시고, 어, 물이 얼지 않은 시기에는 뭐 뗏목도 운영을 하는 것 같고, 민가는 이렇게 왼쪽 오른쪽으로 나눠져 있고 뭐 펜션도 있습니다. 시멘트 공장 말고 뭐 고압선이라든지 축사는 인근에 없는 것 같은데, 어, 묘지도 있나? 예, 맞아요. 조상복합입니다. 대충 한 두 기, 세 기 정도 돼요. 아까 주변에 붙어있는 국공유지를 표시해 보면은 대략 이렇게 생겼고요. 건축물이 앉아있는 대지는 보전관리지역입니다. 면적 이백칠십팔 평. 나머지 두 필지는 전이에요. 칠백이십일 평인데 요 좀 쓰잘데기 없는 면적을 제외하면은 한 사백오십 평 정도 되는 거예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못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세요, 형님 누님들, 그 한반도 지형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쵸? 테레비에 많이 나왔잖아요. 예, 역사 문화 환경 보존 지역입니다. 아, 이거 뭐지? 게다가 일 구역이에요. 아, 근데 뭐 어차피 현재 건축물 올라가 있잖아요. 그죠? 대지의 감정평가 금액은 팔천오백만 원인데 현재 일 회 유찰돼서 육천만 원, 평당 이십이만 원이고요. 농지는 일 회 유찰돼서 칠천만 원, 평당 십만 원인데, 어, 못 쓰는 면적을 감안했을 경우 현재 일억 이천만 원, 평당 십오만 원입니다. 주변 실거래가를 보면서 적정 가치 한번 뽑아볼게요. 여기 하천 영구조망 토지가 있거든요. 평당 삼십삼만 원, 이십이만 원에 거래가 됐어요. 일괄로 산 것 같습니다. 대충 한 삼십만 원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뒤쪽 토지들은 뭐 십오만 원, 십구만 원 정도. 이 가격의 반값, 그죠? 요 금액이 적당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우리는 경매로 사는 거고, 추가로 발생할 비용들, 그 폐가를 사서 부숴야 됩니다. 그죠? 제가 봤을 때는 현재 가격에서도 두 번 정도는 더 유찰이 돼야지 적당한 것 같아요. 사건 번호는 이공이이 타경 오팔사구요. 공유물 분할 경매입니다. 입찰일은 이월 이십일일, 현재 최저가 금액 일억 구천만 원, 토지 세 개, 건축물 하나, 매각 제외되는 뭐 비닐하우스, 미등기 건물, 당연히 농지는 논취증이 필요한데 여기 보시면은 폐가가 앉아있는 토지도 농지잖아요. 원상복구 후 농취증이 가능하다는 한반도 면장의 회신이 있음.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나머지 부분들은 천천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임차인은 없는 것 같고 그 밖에 문제되는 권리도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